따뜻한 차 한 잔의 여유가 생각나는 11월 554호 중랑 소식의 내용을 전해드리는 중랑매거진 권예리입니다. 알찬 정보가 가득한 중랑 소식 한 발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엄마도 아빠도 아이도 행복한 도시 중랑 소식 2면부터 5면까지는 아이 키우기 좋은 중랑 소식을 자세하게 담았습니다. 중랑은 온 마을이 다 함께 아이를 키운다는 마음으로 다양한 육아복지 혜택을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임신부터 출산, 육아, 그리고 교육까지 중랑의 엄마, 아빠라면 누구나 누리실 수 있는 혜택을 지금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아기와 엄마의 건강한 시작을 도와드리는 임산부 건강관리 서비스입니다. 임신 초기와 중기 검사를 지원해드리는 산전관리 서비스부터 임산부에게 꼭 필요한 철분제와 엽산제를 지원해드립니다. 중랑구 보건소로 방문하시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중랑구 임산부께서는 중랑구 보건소를 꼭 찾아주세요. 임산부 건강관리에 관한 문의는 중랑구 보건소 건강증진과로 하시면 됩니다. 소중한 아기와 첫 만남. 중랑구는 출산 가정의 초기 양육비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첫 만남 이용권 바우처를 드립니다. 해당 동주민센터로 방문 신청하시거나 온라인 복지로와 정부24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출생아당 200만 원의 이용권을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중랑의 명품 서비스, 출산과 양육의 부담을 확 줄여드리는 따뜻한 산후조리 서비스입니다. 산모 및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사업 정부 지원금 외에 발생하는 본인 부담금의 90%를 지원해드리는데요. 출산일로부터 1년 이내에 중랑구 보건소 방문 또는 담당자 이메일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따뜻한 중랑 산후조리 지원사업 이용에 관한 문의는 중랑구 보건소 건강증진과로 하시면 됩니다. 우리 아이 하루가 다르게 쑥쑥 크는데 놀 공간도 마땅치 않고 막막하시죠? 중랑구에는 방법이 있습니다. 중랑구 공동육아방을 방문해보세요. 1호점 아이티움 공동육아방부터 13호점 망우자람 공동육아방까지 중랑구 곳곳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공동육아방이 있습니다. 예쁘게 꾸며진 실내 놀이공간에서 다양한 놀이와 함께 영유아 발달 놀이 프로그램도 이용하실 수 있어요. 이용을 원하시는 구민께서는 중랑구 육아종합지원센터 홈페이지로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초등학생 방과 후 돌봄은 어떡하냐고요? 중랑구에는 우리 동네 키움센터가 있습니다. 만 6세부터 12세 아동에게 놀이와 쉼, 아동 주도형 배움 활동 등 돌봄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는데요. 이용을 원하시는 구민께서는 우리 동네 키움센터에 전화나 방문 상담 후 우리 동네 키움 포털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와 부모 모두가 행복한 서울형 키즈카페 중랑 실내 놀이터를 소개해드립니다. 신나게 방방 뛰는 쑥쑥팡팡 트램폴린, 그리고 놀자 놀이터와 용기퐁퐁 챌린지 코스 등 다양한 놀이공간이 우리 어린이 친구와 부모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유아는 2,000원, 보호자는 1,000원의 저렴한 비용으로 2시간 동안 이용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장소가 궁금하시다고요? 중랑구 용마산로 209 쌍용더 플래티넘 용마산 아파트 공공기여시설 1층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용을 원하시는 구민께서는 서울시 공공서비스 예약 홈페이지와 중랑구 육아종합지원센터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중랑형 교육으로 청소년의 미래를 함께 열어가는 곳, 방정환 교육지원센터를 소개해드립니다. 방정환 교육지원센터는 문화와 예술 그리고 과학과 융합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진로 체험 공간에서는 4차 산업시대에 맞춘 3D 프린팅과 VR, 코딩, 드론, 로봇 등을 경험할 수 있고요. 다양한 교육에 최적화된 강의실에서는 독서와 인문학, 역사, 과학 분야의 교육과 명사 특강이 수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방정환 교육지원센터는 아이부터 성인까지 배움을 원하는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공간입니다. 어린이들을 위한 방정환 전인교육을 운영하고 학생들이 미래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진로 직업 및 4차 산업 체험, 그리고 1대1 진로 진학 컨설팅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학부모를 위한 엄마표 학습 및 성인 인문학 강좌 등을 통해 평생학습 기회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중랑구민 누구나 이용하실 수 있는 방정환 교육지원센터. 지금 방정환 교육지원센터 홈페이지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확인하시고 알찬 혜택 꼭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중랑구에는 청소년을 위한 커뮤니티 공간인 딩가동 1번지와 딩가동 2번지가 있습니다. 이곳은 지역 청소년들이 편하게 드나들며 숙제를 하고 건전한 취미와 여가 활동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인데요. 지역 청소년으로 구성된 운영위원회가 직접 기관을 운영하고 각종 프로그램들을 기획하며 지역 청소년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청소년 아지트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는 공간입니다. 중랑 소식 최면에서는 특별기획으로 중랑구 모아타운을 알려드립니다. 중랑구는 지역 여건에 맞는 주택 개발 사업을 통해 지역의 주거 환경 개선을 신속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중 7곳이 새로운 정비 모델인 모아타운을 통해 새롭게 탈바꿈할 예정이라는데요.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모아타운은 주차난 등 저층 주거지의 고질적인 문제를 해소하고 무분별한 개별 사업으로 인한 나홀로 아파트 등을 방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중랑구에는 면목 본동 86-3 일대가 시범 사업지로 선정돼 관리계획을 수립했으며 면목 본동 297-28 일대와 면목 38동 44-6 일대, 망우 3동 427-5 일대, 그리고 중화 1동 4-30 일대까지 4곳이 공모 선정지로 지정돼 관리계획 수립을 위한 용역사를 선정하고 있는 단계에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모아타운 추가 공모 신청지로 면목동 152-1 일대와 면목동 63-1 일대가 선정됐습니다. 중랑구 모아타운과 관련한 문의는 중랑구청 주택개발과로 하시면 됩니다. 중랑 소식 16면 문화가 있는 날에서는 다양한 문화 소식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가 된 마음으로 꿈과 희망을 연주하는 중랑구립 청소년 오케스트라가 제1회 정기연주회를 개최합니다. 오는 11월 26일 중랑구청 대강당에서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하는데요. 11월 7일부터 중랑구청 홈페이지에서 관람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역 청소년들이 만들어내는 아름다운 선율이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더불어 11월 16일에는 서울심포니 오케스트라와 중랑구립 실버합창단이 참여하는 중랑구민 힐링 콘서트가 진행됩니다. 중랑구민회관 대공연장에서 열리는 이번 공연은 중랑구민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11월을 풍성하게 채워줄 다양한 공연에 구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깊어가는 가을의 끝자락에서 겨울의 시작을 느끼는 11월입니다. 다채롭게 변하는 날씨와 계절처럼 다양하고 알찬 정보가 가득한 중랑 소식 꼼꼼하게 챙겨보시고 빠짐없이 누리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중랑매거진이었습니다.